하나, 둘, 아이, 안녕하세요, 아이들입니다. 우, 아이들 대상 받았다. 와, 진짜 우리 네버버가 준 상이에요. 정말 네버버한테 아, 더한 표, 표현을 하고 싶은데 정말 감사하다는 말밖에 아, 생각이 나지 않네요. 진짜 이렇게 상을 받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, 또 사실 아딱질이 저희가 작년에 냈던 수록곡이었는데 또 이 수록곡 우리 네버버만 들을 줄 알았는데 네버버가 정말 너무 많이 들어줘가지고 이렇게 대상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한마디 하실래요?
네. 아무튼 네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진짜 이 상 받을 만큼 저희가 오늘부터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정말 네버버들 실망시키지 않도록 더 멋진 무대로 멋진 음악으로 한번 보답 보답해 보겠습니다.
네.
화이팅!
화이팅! 민니 언니 또 있어요?
오, 네, 이렇게 <laughs> 너무 뜻깊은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가 또 이렇게 저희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매니저 오빠들, 매니저 동생들 그리고 저희 회사 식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꼭 얘기하고 싶고, 그리고 우리 네버버 진짜 너무너무 최고예요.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하자. 사랑해요.
그래요.
네, 정말 진짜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너무너무 밤낮으로 고생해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, 또 밤낮으로 노래 들어주는 우리 네버버 진짜 제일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싶고, 정말 평생 아니, Bless you.
<coughs> 진짜 미안해. <laughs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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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벅차서.
어.
어, 너무 벅차서.
응, 벅참의 기침이었어요. 네, 정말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아이들 될 테니까 영원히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럼 아이들 마지막 인사할게요. 하나, 둘, 아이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아이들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